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최근 중난하이 고위급 회의의 한 장면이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공개된 동영상은 시진핑이 연설할 때 모든 고위 관리들이 고개를 숙이고 메모하는 모습입니다. 일부 학자는 배후에 교활한 계략이 있다고 말합니다. 미국 잡지 베이징의 봄 후핑 편집장은 자유아시아 방송에 기고한 글에서 예전 공산당 지도자 시대에는 이런 장면이 없었고 시진핑이 출범한 초기에도 이런 장면이 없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등장한 장면이라며 이는 시진핑이 처음이 아니라 북한 김정은에게 배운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북한 관영 매체 보도에서 실내외를 막론하고 김정은이 말을 하면 따르는 관리들이 재빨리 수첩을 꺼내 메모하는 장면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후핑은 중공 고위 관리들이 모두 고개를 숙여 메모하는 모습이 너무 황당하고 우스꽝스럽다. 전자녹음이 보편화되고 편리한 요즘 세상에 왜 관리들이 수기로 메모를 하는가? 현장에서 필기하다 보면 오류가 나기 쉽고 누락이 생기기 쉬운데 왜 녹음을 하지 않는가? 현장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가 지도자급인데 비서는 없는가? 즉석에서 녹음하고 내려와서 비서가 정리하면 안 되나? 특히 중공중앙위원회는 돈과 사람이 부족하지 않다. 현장에서 녹음한 뒤 연설을 정리해 인쇄해서 배포할 수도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후핑의 분석에 따르면 분명 이유가 있고 주의할 점이 있다. 우선 시진핑이 연설하고 수행 관리들이 고개를 숙여 메모하는 모습이 눈에 띄는데 문무 대신이 시진핑을 무한 숭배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정치국 상무위원 같은 고위 관리들까지 시진핑에게 깍듯이 공경하고 경의를 표하는데 다른 사람이 감히 불복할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또 화면에는 지도자에 대한 숭배와 순종 외에 네 가지 정치적 의미를 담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첫째, 전달하라고 하지 않아 누구에게도 알려서는 안 된다. 둘째, 수령이 지령을 내렸을 때 반드시 수령의 의도를 이해하고 수령의 지시에 따라 일을 처리해야 한다. 셋째, 일이 잘되면 자연히 수령에게 공이 돌아가고 수령은 현명하다. 넷째, 일이 잘못되어 수령의 지시에 따라 일을 처리해 망쳤다면 잘못을 수령에게 돌려서는 안 된다. 수령은 지시를 문서로 남긴 적이 없고 녹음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메모는 단지 개인이 직접 쓴 것일 뿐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 수령은 공로만 가질 뿐 책임지지 않는다. 후핑은 서면기록과 녹취록이 없기 때문에 외부인과 후손들은 배후의 진상을 알 수 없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